어제는 너였고 오늘은 너였다. 그 제목만으로도 팬들의 가슴을 두드린 이 노래는 단 하루 만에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발매된 지 24시간도 채 지나지 않아 각종 음원 차트 1위를 석권한 이 곡은 단순한 유행이 아닌 진짜 감정이 얼마나 큰 울림을 줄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트로트계의 황금 목소리, 그리고 매 순간을 진심으로 노래하는 아티스트. 그가 이번에 들고 나온 신곡은 단순히 감미로운 멜로디를 넘어 그의 삶과 사랑, 그리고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담아낸 한 편의 서사시였습니다. 어제는 너였고 오늘은 너였다 는 제목처럼 사랑이란 감정이 얼마나 매일같이 새롭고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아마 내일도 같은 사람을 향할 수 있는지를 노래합니다. 김용빈은 이 곡을 단순히 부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가슴 깊숙이 품은 기억과 상처, 그리고 감사의 감정을 담아 노래가 아닌 고백처럼 풀어냈습니다. 그렇기에 이 곡이 팬들에게는 위로이자 감동이었고 음악계에는 충격이었으며 무엇보다 김용빈 본인에게는 진짜 승부수였는지도 모릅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번 곡이 단지 음원 차트 정상에 오른 것에서 끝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발매 직후 각종 SNS에서는 눈물 흘렸다. 가사 때문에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 진짜 사랑이 뭔지 깨달았다는 후기들이 줄을 이었고 유튜브 라이브 클립 영상은 공개 3시간 만에 50만 뷰를 돌파하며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댓글창에는 이 노래 때문에 전화를 걸고 싶어졌다 는 고백부터 이런 노래는 평생 한번 나올까 말까 라는 찬사까지 김용빈의 음악이 단순한 인기 이상의 의미를 가졌음을 방증했습니다. 이 곡의 작사가는 다름 아닌 영탁. 평소 김용빈과의 끈끈한 인연을 자랑하며 음악적인 파트너십을 다져온 그는 이번 곡에서 눈물의 가사를 써내려가며 이건 형에게만 어울리는 노래라고 전했습니다. 김용빈 역시 처음 가사를 받아들었을 때 혼자 읽다가 울컥했다. 이건 무조건 해야겠다 싶었다. 고 말하며 이번 곡이 얼마나 각별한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강조했습니다. 김용빈의 목소리는 늘 그랬듯 단단했지만 이번엔 그 어느 때보다도 섬세했습니다. 한음 한음마다 감정을 실었고 절정 부분에서는 고요한 떨림 속에서 폭발적인 감정을 터뜨렸습니다. 듣는 이들은 그 감정에 자연스레 이입되었고 심지어는 처음 듣는 순간 눈물을 흘렸다는 후기가 줄을 이었습니다. 트로트를 잘 몰랐던 대중들도 이 노래는 장르를 넘는다 고 말할 정도로 어제는 너였고 오늘은 너였다는 경계를 넘고 마음을 적시고 오래 남는 노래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기적 같은 성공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 하나, 진심입니다. 김용빈은 팬들을 위해 무대에 서고 노래할 때마다 늘 진심을 담았습니다. 그 진심이 이번에는 곡 전체를 지배했습니다. 수많은 인터뷰 속에서 그는 늘 말했습니다. 팬들은 내게 전부예요. 그분들이 있어서 제가 존재할 수 있어요. 이번 노래는 바로 그런 팬들에게 보내는 편지였고 동시에 자신에게 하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이 노래 처음 들려드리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매일이 감사의 연속이에요. 어제도 팬들이었고 오늘도 팬들이었어요. 그래서 제목이 어제는 너였고 오늘은 너였다입니다. 이제 그 여운을 안고 본격적인 이야기의 문을 열어보려 합니다. 김용빈의 성공 뒤에는 어떤 노력과 감정이 있었을까요? 영탁은 어떤 비밀을 숨기고 있었을까요? 이 노래가 팬들에게 어떤 특별한 선물이 되었는지, 그리고 이 노래가 앞으로 K-트롯의 역사를 어떻게 바꿔갈 것인지 그 모든 감동적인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김용빈, 감성의 파도를 타다 어제는 너였고 오늘은 너였다 위 진심. 김용빈은 무대를 기술이 아닌 진심으로 채우는 아티스트다. 이번 신곡 역시 기술적인 완성도보다 마음을 울리는 힘이 더욱 강하게 드러난 작품이었다. 발매 이전부터 팬카페 사랑빈에서는 이번 곡 뭔가 느낌이 달라요. 이건 무조건 울 것 같아요. 라는 기대감이 흘렀고 실제로 음원 발매 이후엔 그 예감이 현실이 되었다. 김용빈은 이 곡을 인생곡이라 부른다. 이유는 간단하다. 단순히 사랑 노래가 아니라 팬들과 나눈 시간, 지켜온 마음, 그리고 잃어버린 사랑까지 모두 담았기 때문이다. 가사 곳곳엔 누군가를 오랜 시간 사랑한 사람만이 이해할 수 있는 표현들이 숨어 있다. 너의 이름을 부르면 어제가 떠오르고 내 얼굴을 그리면 오늘도 숨이 막혀. 사랑이란 게 이렇게 매일 같을 수 있는 거야. 특히 사랑이란 게 매일 같을 수 있는 거야. 라는 가사는 많은 팬들의 심금을 울렸다. 단순한 반복이 아닌 하루하루 달라지는 감정 속에서도 여전히 같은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이토록 정확하게 표현한 가사는 좀처럼 찾기 어렵다. 영탁, 진심을 녹여 쓴 가사. 이건 형밖에 못 불러요. 이 곡을 만든 사람은 바로 영탁이다. 김용빈과는 음악적으로도 인간적으로도 깊은 인연을 이어온 동료다. 두 사람은 2023년경 한 음악 예능을 통해 처음 가까워졌고 이후 사석에서도 자주 음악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로 발전했다.
당시 영탁은 이렇게 말했다. 용빈이 형은 가사에 담긴 감정을 그냥 연기로 풀지 않아요. 본인이 그 감정을 진짜로 꺼내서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이 곡은 형에게만 어울린다고 생각했어요. 영탁이 만든 이 곡은 원래 다른 가수에게 갈 뻔한 곡이었다. 하지만 김용빈이 가사를 읽는 순간 눈물을 글썽이며 이건 꼭 내가 해야 한다 고 했다. 그렇게 곡은 운명처럼 그의 것이 되었고 녹음은 단 3일 만에 끝났지만 매시간 감정 소모가 커서 오히려 오랜 시간을 들인 것 같았다는 후문이다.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 그가 만든 또 하나의 노래. 김용빈은 SNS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는데 누구보다 진심이다. 어제는 너였고 오늘은 너였다 발매 이후 그는 라이브 방송에서 팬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여러분이 아니었다면 이 곡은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제가 무너지려고 할 때마다 옆에 있었던 건 노래보다도 여러분이었어요. 실제로 그는 이 곡이 발표되기 전 건강 악화와 방송 출연 중단 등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겪었다. 그러나 팬들은 그의 SNS에 매일 응원글을 남기며 힘을 실었고 그가 다시 음악으로 돌아오겠다는 의지를 다지게 만든 결정적인 힘이 되었다. 이 곡은 결국 팬들이 노래하게 만든 곡이기도 했던 셈이다. 무대 위 첫 공개, 모두가 숨죽인 3분, 7월 24일 KBS 공개홀. 김용빈은 어제는 너였고 오늘은 너였다를 처음으로 무대 위에서 라이브로 공개했다. 이날은 팬들도 제작진도 떨리는 날이었다. 라이브 전날 밤 그는 단 2시간만 잠을 잤다. 긴장감 때문이었다. 하지만 무대에 오른 순간 그는 마치 무대와 하나 된 사람처럼 가사 하나하나를 전달했고 그 감정은 객석을 울렸다. 음악이 끝났을 때 공연장엔 침묵이 흘렀다. 누군가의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깊은 몰입이었다. 그리고 이어진 박수. 어느 누구도 먼저 손뼉을 치지 않았지만 동시에 터진 박수는 그 감정을 고스란히 말해주고 있었다. 그 장면은 현재 유튜브에서 2025년 트로트 무대 최고의 순간이라는 제목으로 조회수 300만 회를 넘겼다. 댓글에는 심장이 너무 아파서 다시 들을 수 없었다. 이 노래는 그냥 들으면 안 된다. 꼭 김용빈 무대를 봐야 한다. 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차트 정상을 만든 숫자들, 그리고 보이지 않는 노력. 어제는 너였고 오늘은 너였다는 멜론 실시간 차트 1위, 지니 1위, 벅스 1위는 물론이고 네이버 뮤직 실검 1위까지 올랐다. 발매 10분 만에 1.200 건의 댓글, 1시간 만에 트로트 검색량 3배 증가라는 기록도 세웠다. 하지만 그 모든 성과 뒤에는 철저한 준비와 노력, 그리고 무엇보다 버티는 힘이 있었다. 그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이 곡은 수치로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을 담은 노래예요. 그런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시니 숫자들이 감사하면서도 한편으론 두렵기도 해요. 이 감정이 오래 가길 바라요. 그는 여전히 겸손했고 여전히 팬들을 최우선으로 여겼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그가 사랑받는 이유였다. 결론 없이 끝나는 사랑처럼 이 노래도 계속될 것. 김용빈의 어제는 너였고 오늘은 너였다는 단순한 유행곡이 아니다. 시간이 지나도 누군가의 기억 속에 남아 눈물 짓게 만들 노래다. 마치 결론 없는 사랑처럼 들을 때마다 새롭고 다르게 아픈 그런 노래다. 그리고 우리는 알고 있다. 어제가 김용빈이었다면 오늘도 김용빈이고 아마 내일도 그럴 것이다. 그의 음악은 그렇게 우리 하루하루를 채워가고 있다.